자기가 내려놓지 않아도 저절로 이렇게 내려진다.
음.
애쓰지 않아도 주변에서 스스로 이렇게 정리가 된다.
음.
네.
오늘은 2023년 우리 1968년생이신 56세 원숭이띠 분들 운세 알아볼 건데, 우리 56세 원숭이띠 운세 알아보기 앞서서 우리 56세 원숭이띠 분들은 지금까지 어떠한 인생을 좀 살아오신 분들이 좀 많았을까요?
네. 네네. 어떠한 인생, 남한테 무시당하고 부모님한테도 그렇게 대접을 받았다고 소리는 못하고 지금 느낀 그대로 얘기하는 거예요. 육체적으로도 많이 힘들었고 그런 고생을 많이 했다는 거예요. 56세가 될 때까지.
음.
가정으로도 많이 힘들었고 유지를 하려고 많이 힘들었고 유지를 하려고 지금까지 이 나이가 먹도록 가정을 지키기도 힘들었던 사주라고 합니다.
음.
네.
좀 그러면은 이분들은 좀 살아오면서 이분들을 가장 힘들게 했던 부분이 이 인간관계 속에서의 좀 눈물을 흘렸던 부분들이 좀 많았던 거예요?
인간보다는 육신으로도 그렇고 해도 그만큼 덕이 없다.
음. 아, 그러니까 내가 잘해줘도 돌아오는 게 없다. 음.
그런 게 좀 많이 비치고요. 자식궁이나 이런 거는 괜찮아요. 근데 이분들이 보면은 자기 자신 하나만 믿고 사는 사람들이 많아요.
음.
내 자신이 나는 내만 믿는다 이런 게 많은데, 머리가 너무 좋으면은 원숭이띠 같은 경우에는요, 머리가 너무 좋으면은 잘 가다가도 나무에서 떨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음. 음.
그게 지금 원래 운에 들어왔는데 또 하반기 운세에는 아마 제가 오늘 피디님 모시기 전에 한번 둘러봤는데 하반기에는 참 괜찮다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음.
네.
음. 하반기에 이분들 좀 기대해봐도 괜찮다.
네.
좀 어떤 부분이 좀 좋아 보였나요, 선생님?
원래 꼬였던 거, 자식일이나 가정일이나 여태까지 이렇게 왔던 거 조금 정리를 해나간다.
음. 음. 음.
네, 그렇게 나오더라고요.
음.
네.
오, 괜찮네요.
제일 이렇게 제가 원래 이렇게 삼재잖아요, 이분들이요.
그쵸.
삼재에 비해서는 이분이 좀 괜찮다라고 나왔습니다.
음. 음.
예, 작년에도 많이 힘들었고 이분이 인간에도 조금 힘들어라 했고, 일로도 좀 힘들어라, 모든 게 힘들어라 했는데 원래는 조금 정리를 하나하나 해나가자, 해나가는 해운이라고 보시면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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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그러면 원숭이띠 분들이 지금까지 좀 많이 좀 고민하고 있던 것들, 아니면 좀 많이 꼬였던 것들, 이런 것들을 조금씩 풀려나가면서 하나하나 좀 이뤄갈 수 있는 그런 운기다 볼 수 있는 건가요?
네. 네. 무거운 거 있으면 조금 자기가 내려놓지 않아도 저절로 이렇게 내려진다.
음. 음.
애쓰지 않아도 주변에서 스스로 이렇게 정리가 된다. 네.
음. 오, 좋네요, 선생님. 그러면은 우리 원숭이띠 분들 하반기에 선생님 여러 가지 운이 있잖아요. 금전의 운기, 뭐 귀인, 아니면 뭐 직장, 건강.
네.
가장 기대되는 부분의 운기는 좀 어떤 부분이에요, 선생님?
삼재에, 눌 삼재에 지금 건강만 좀 조심하시면은 금전에도 크게 이렇게 힘든 거는 안 보입니다.
음. 음.
금전도 괜찮고 사업을 하시는 분은 확장을 좀 해라.
음.
확장도 들어오고 이동 변동수도 들어와요. 이동 변동수 자기 운에 이동 변동수가 있다고 옮기면은 그거는 분명히 이렇게 돈이 되고 내 것이 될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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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가지가 안 하고. 예, 자기 운기가 들었을 때 옮기고 하셔야 되겠죠.
음. 음.
예.
그러면은 이분들은 선생님 어쨌든 삼재인데도 불구하고 좋은 나이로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잖아요.
예.
그러면 이 시기에 이분들 좀 새로운 좀 투자라든지 아니면 뭐 시도 이런 것도 괜찮나요?
그렇죠. 원래 지나고 생일달을 자세히 살펴보면 알겠지만 조금씩 준비해서 원래 내년이 들어오기 전에 원래 뭐를 해보셔도 괜찮은 운기예요.
음. 음. 음.
금전운도 있고.
괜찮네.
예.
그러면 이분들은 진짜로 올해 삼재인데도 불구하고 너무 겁먹지 말고 내가 해보고 싶은 게 있으면 다 도전을 해봐도 괜찮겠네요.
예. 내가 다쳐서 병원에 누워있지 않는 이상은 일은 계속 추진이 된다.
음. 음.
예, 그렇게 나옵니다.
그러면은 이분들 선생님 보시기에 선생님 봤을 때 조금 지금 결혼을 이제 이혼을 하시고 재혼을 좀 기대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란 말이죠. 그럼 2년차의 운기는 좀 어떻게?
이 나이에요?
그쵸? 예.
56세요.
예. 혼자 있으신 분들도 많으실 거니까 좀 새로운 인연자를 찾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이런 분들은 좀 어떻게 보이시는지.
<laughs> 금전이나 이렇게 뭐 확장 뭐 일에 대해서는 괜찮은데 인연운이라 그러면은
인연자. 인연은 조금 약하다.
예.
저는 금전의 운기가 가장 좋다. 뭐 그건 뭐 충분한 거 아니겠습니까, 솔직히.
<laughs> 인연은 뭐 만든다고 되는 게 아니니까.
음.
예, 때가 돼야지 들어오는 거니까 원래는 자기 하는 일에 조금 집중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내 몸수 좀 살펴가면서 내가 하는 일에 조금 신경 쓰셨으면 좋겠어요.
음. 음.
그러면 인연도 당연히 뭐 따라 들어오지 않겠나.
음. 음.
약해도 없는 것보다 나으니까. 네. 자기 하는 일 열심히 하셨으면 좋겠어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이분들 위해서 마지막 한 말씀 더 해주시면서 마지막 인사 부탁드릴게요.
뭐 원래는 뭐 이렇게 내가 하나를 버리면 세 개가 돌아온다는 그런 해운이 들었으니까 뭐 삼재라고 너무 겁먹지 마시고 뭐든지 시작을 하시고요.
음. 음. 음.
조금 주위도 살펴가면서 뭐든지 시작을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알겠습니다. 최대한 좀 도전을 좀 많이 해라. 그렇게 볼 수 있겠네요, 선생님.
네.
알겠습니다. 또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